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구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아멘. 착석하시겠습니다. 오늘 두려움 극복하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나폴레온 힐이라는 사람이 부와 성공의 열쇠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 책에 보면요, 사람에게는 6가지 원초적인 두려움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6가지 두려움. 첫 번째는요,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가난하게 살면 어떻게 하지 하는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두 번째는 비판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비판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건강에 대한 두려움. 네 번째는 시련에 대한 두려움. 다섯 번째는 노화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마지막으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 6가지 두려움 중에 어떤 것이 가장 두렵습니까? 다 두려움이 좀 있으시죠? 2번? <laughs> 제가 2번이라고 그랬습니다. <laughs> 근데 왜 이 두려움이 올까요? 왜 사람들에게 두려움이 올까요? 심리학자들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요, 무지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식해서 이 말이 아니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는 거죠. 우리가 어두운 산길을 지나간다고 칩시다.
그러면 앞에 무엇이 나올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두운 산길을 지나갈 때 사람들이 두려워한다는 거죠. 왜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할까요? 여러분들 죽음이 두려우신가요? 왜 많은 사람들이 죽음에 대해서 두려워할까요? 죽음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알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무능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산길을 가는데 다람쥐가 나타났다고 칩시다. 토끼가 나타났다고 칩시다. 그러면 두려울까요? 두려워하지 않죠. 아, 귀엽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곰이 나타나고 호랑이 나타나면 어떻게 할까요? 두렵죠. 왜냐하면은 그것을 이길 능력이 없기 때문에 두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무지하고 무능하기 때문에 두려워한다. 이렇게 심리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지만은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무지와 무능이 우리의 두려움의 원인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죠. 죽음 뒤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이 해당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요. 마태복음 28장까지 있죠. 마무리를 하시면서 주님께서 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부활하셨죠. 부활하시고 난 뒤에 그 약속하신 대로 갈릴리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만나죠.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8장 마지막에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 앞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상 사명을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요, 거의 예수님에 대한 의존도가 100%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계셔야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죠. 제자들을 몇몇을 보면은 손가락질 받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좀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아주 절대적이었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이제 가라. 가서 복음 전해라. 이 말씀하신 거잖아요. 두려워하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두려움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것. 이게 가장 큰 두려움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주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까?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주님과 함께하고 계십니까?
함께 하십시오. 그래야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미국 예일 대학교에 단 바틀렛이라는 교육학 교수가 있다고 합니다. 단 바틀렛. 이 사람은 그냥 딱 보면은 정말 저 사람이 교수일까 싶을 정도로 좀 볼품없게 생겼다고 합니다. 아주 좀 쉽게 말해서 못생겼다는 거죠. 게다가 이분은 흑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언청이에다가 귀 밑에 혹이 있는 그런 상태로 태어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놀림을 받죠. 특히 친구들에게 놀림을 받고 삽니다. 자존감이 엄청나게 떨어졌겠죠. 심지어 부모님 사랑도 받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고등학교, 의무교육이니까 고등학교를 마치고 독립을 합니다. 이 백인 가정인데 큰 부잣집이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꾼을 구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곳에 가서 취직을 합니다. 근데 다행스럽게 이 주인이 아주 믿음이 좋은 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일을 하는데 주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바틀렛, 나와 내가 다니는 교회 한번 가볼래? 네 하고 따라갑니다. 근데 그날 가서 드린 첫 번째 예배가 그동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은혜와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그리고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구절을 설명하신 겁니다. 이 말씀이 이 바틀렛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래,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 그날부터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전히 그의 삶은 달라지죠. 그때부터 다시 공부하기 시작합니다. 열심히 공부합니다. 그래서 대학에 들어갑니다. 어느 대학에 들어갔을까요? 미국의 세 번째 안에 드는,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예일 대학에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대학원에 가서 박사학위까지 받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축하를 합니다. 와, 정말 수고했다. 그때 이 바틀렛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던 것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는 없는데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고 그 힘으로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었다라고 말을 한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주님께서 함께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는 사람은 언제나 두렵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한다고 하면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두려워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할 거야 라고 수없이 말씀하셨습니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라는 찬양을 그렇게 많이 부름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이 사실을 인정하는 것 같은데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 가운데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움의 본질은요, 불신입니다. 불신. 주님을 믿지 못하는 것에 의해서 두려움이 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두 가지 방법을 말씀하십니다. 잘 들으시고 두려움 없는 주님 주시는 평안 가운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는요, 믿음의 눈으로 보는 겁니다. 믿음의 눈. 믿음의 눈으로 무엇을 봐야 될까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이제 가나안 사람들과 이제 전쟁을 하게 되죠. 그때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니까 상대방의 군사력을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럼 무엇을 봐야 될까요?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신 분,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 늘 함께 하시는 도움이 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주신 눈으로 하나님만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어떤 환경을 바라보면요, 실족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두려움 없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있잖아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두려움 가운데서도 엄마가 나타나서 엄마 눈을 딱 바라보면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활짝 웃죠. 이 어린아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어떤 어려움 가운데 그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지금도 역사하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을 바라볼 때 두려움이 사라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기적적으로 물 위를 걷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이 오병이어 이적을 행하시죠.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남자만 5,000명 이상, 2만 명 이상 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고 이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배를 태워서 갈릴리 건너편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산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시죠. 근데 한참 기도를 하는데 제자들의 아주 급박한 이야기가 귀에 들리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을 도우시기 위해서 물 위를 걸어가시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런데 물 위를 걸어서 오시는 그 예수님을 보고 베드로가 엉뚱한 청을 하죠. 어떤 청을 하죠? 예수님이시면은 저를 물 위로 걸을 수 있도록 좀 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엉뚱한 청이죠. 예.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바라보고 바다 위를 걷습니다. 와, 얼마나 신났을까요? 그런데 갑자기 세찬 바람이 슝 하고 붑니다. 그러니까 파도가 들썩하고 치죠. 그 파도를 보는 순간 이렇게 물속에 빠져버립니다. 두려움은요, 무엇을 보냐에 따라서 물리칠 수도 있고 사로잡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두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면요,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믿음의 눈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믿음의 눈. 여러분에게는 이 믿음의 눈이 있으십니까? 내가 교회 생활을, 신앙생활을 몇 년, 짧게는 몇 개월 하신 분도 계실 거고 몇십 년 하신 분도 계실 것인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 눈은 믿음의 눈인가 세상의 눈인가, 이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 민수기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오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전에 족속대로 12명을 뽑죠. 그래서 12명의 정탐꾼을 뽑아서 40일 동안 가나안을 정탐하게 합니다. 돌아와서 보고를 하죠. 12명이 갔는데 전혀 다른 보고를 합니다. 10명은 어떤 보고를 하죠? 와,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니까요, 그 사람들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거인들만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들에 비해서 우리는 메뚜기같이 작아 보입니다. 절대 그곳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반면에 두 사람은 누구죠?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은 전혀 다른 말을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좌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12명 중에 단 2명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요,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똑같은 상황을 보죠. 그런데 10사람은 세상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봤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 이 두 사람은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두 사람을 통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되죠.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눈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또 만나게 될 겁니다. 그때 그 문제를 바라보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모든 문제까지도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믿음의 눈뿐만 아니라 믿음의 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믿음의 귀. 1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2절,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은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이렇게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야기하냐? 3절에 보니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잘 보십시오. 전쟁을 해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앞에 내세웁니다. 그리고 제사장에게 이렇게 이야기해라 라고 이야기하죠. 요지가 뭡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너희와 함께 하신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너희 대신해서 적군과 싸우시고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전쟁 준비를 더 해야 되는데 왜 제사장들에게 전쟁을 앞두고 이런 이야기를 하라고 하셨을까요? 로마서에 답이 있죠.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라는 그 믿음이 두려움을 없앨 수 있다는 겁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그 어떤 전쟁이라도 뭐가 두렵겠습니까? 뭐가 두렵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우리가 두려울 것이 뭐가 있습니까? 이 말씀을 계속 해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전백승을 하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나간 전쟁은 거의 백전백승을 합니다. 유언비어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언비어 잘 아시죠? 근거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나쁜 소문이라는 뜻입니다. 아무 이유도 없고 근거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가 막 퍼집니다. 이 유언비어는요, 발 없는 말이 천리를 간다는 속담처럼 순식간에 퍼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를 못하는데 너한테만 이야기한다? <laughs> 이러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 너가 또 다른 사람한테 가서 너한테만 이야기한다? 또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많은 너가 생깁니다. 많은 너가 생기죠. 그래서 순식간에 퍼집니다. 나중에 이것이 가짜다라는 결과가 나와도 책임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이 유언비어 뒤에는 사탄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요, 유언비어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을 두렵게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듣더라도 잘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귀가 필요하다는 거죠. 사탄의 말은 그냥 흘려보내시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시고 그 말씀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소리는 흘려버리시고 하나님 말씀 경청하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참 마음 아픈 그런 내용이 나오죠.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이 사탄이 뱀으로 나타나서 하와에게 이렇게 미혹합니다. 아주 간교한 말로 미혹하죠. 하나님 뭐라고 하셨나요? 이 선악과를 먹는 너희들은 죽는다라고 말씀했죠. 근데 결코 죽지 아니한다라고 사탄이 하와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하와가 그 사탄 말에 귀를 닫아야 되는데 귀를 기울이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의심합니다. 아, 하나님 그 거짓말 하신 거야. 아담은 어떻습니까? 아담은 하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하와 말을 따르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의심합니다. 믿음의 귀가 닫힌 겁니다. 이 일이 있기 전까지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말씀에 늘 경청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했죠. 근데 이 마귀, 사탄, 이 말에 귀를 기울이는 순간 타락했다는 거죠. 아, 아담 할아버지, 하와 할머니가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하면은 우리가 이런 고생도 하지 않았을 텐데, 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의 귀를 다들 닫지 못하도록 매번 매번 이야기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일이 이 믿음의 귀를 잃지 않는 비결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원한다고 하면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야 됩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여러분, 저 모습이 내 모습같이 보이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집에서건 어디서건 TV를 보고 컴퓨터를 보고 스마트폰을 통해서 여러 가지 소식을 접하고 게임도 하고 그렇게 하는 모든 일에 엄청나게 시간을 투자를 하죠. 그러니까 물 쓰듯이 막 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듣는 일에 아주 인색합니다. 일주일에 단 한 시간 말씀 듣는 것도 겨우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지난달에 아주 참 행복한 경험을 했습니다. 전혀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아, 목사님이시죠? 네. 그러더니 아, 제가 유튜브에서 목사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아, 너무 감동이 돼서 감사하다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떻게 제 전화번호 아셨습니까? 물어보니까 우리 유튜브에 우리 교회 이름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교회를 쳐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전화번호를 보고 전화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직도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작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laughs> 몇 번 다시 보시지 않는 것 같은데, 어떤 분이 그런 말을 했습니다. 뭐 예배 시간에 말씀 들었는데 뭐 또 동영상을 봅니까? 그런 사람이 우리 집에 한 사람이 있습니다. <laughs> 왜 그것을 몇 시간 동안 작업을 해서 다시 올리는 줄 아십니까? 저도 그 말씀을 다시 듣습니다. 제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다시 듣는데, 왜냐하면은 말씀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 삶을 바른 길로 이끌어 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가까이 해야 됩니다. 다른 것은 조금 안 한다 하더라도, 좀 뒤로 좀 내려놓더라도 하나님 말씀 보고 읽는 것은 우리 최선을 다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배 드리는 것도 최선을 다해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온라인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최선을 다해서 앉아서 예배 드리십시오. 물론 누워서 예배 드리는 분은 한 분도 없겠죠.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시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우리 주인이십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이시죠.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에게 두려움이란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보고 들을 수 있는 눈과 귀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 믿음의 눈으로 사십시오. 그리고 믿음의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요, 이번 한 주 분명히 두려움에서 벗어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